회사 임원들이 성과급을 1인당 수천만 원씩 가져갔다고 한다면 회사 경영 정상화를 하는데 의지가 있는 분들입니까? 근데 이 상황은 고통분담이 아니라 노동자들에게 다 고통 전담시킨 것이죠. 2018년 GM대우 경영 정상화를 위해서 약 8,250억 가량을 산업은행이 출자를 해줬습니다. 사실 산업은행이 출자한 거는 국민의 혈세라고 해도 다름이 없습니다. 맞습니까?
예.
지원한 이후에 파워카젬 사장을 비롯한 회사 임원들이 성과급으로 1인당 수천만 원씩 받았다고 하는데 총 금액이 얼마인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?
그 부분은 제가 모릅니다.
2018년 국세청이 진행한 정기 세무조사 결과 탈세 혐의로 200억 이상의 세금을 추징당했다는데 이 사실 혹시 알고 계십니까?
예, 그 사실은 보고받았습니다.
네. 카와카젬 사장을 비롯한 회사 임원들이 성과급을 1인당 수천만 원씩 가져갔다고 한다면 회사 경영 정상화를 하는데 의지가 있는 분들입니까?
지적상의 뭐 타당성이 있습니다.
이분들이 1인당 수천만 원씩 받아갈 때 노동자들에게는 임금 동결 성과급 제로 하면서 고통 분담을 시켰어요. 근데 이 상황은 고통 분담이 아니라 노동자들에게 다 고통 전담시킨 것이죠. 뿐만 아니라 불법하게 했던 노동자들 정규직화하라고 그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몇 년간 농성하고 있는데 이렇게 경영정상화를 하기 위해서 수천억을 지원한 이유는 경영인들 성과급 가져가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함께 일하고 있는 노동자 수만 명, 협력업체 가족들까지 합치면 거의 20만 명에 달하는 이 사람들의 삶을 책임지라라고 하는 문제이고 인천 지역 경제에 얼마만큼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지 잘 알고 있는데 이렇게 회사 임원들이 자신들의 성과급을 따박따박 갖고 간다라고 하는 것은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동의하시는 거 아닙니까? 공적 자금을 지원한 기관일 뿐만 아니라 이대주주로서의 역할도 충분하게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역할을 충분하게 해주시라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서 불법 상황으로 인한 벌금과 과징금 추진 현황 그리고 성과급 지급 현황을 좀 파악해서 종감 전까지 의원실로 제출해 주십시오.